어, 선수팩 열두 시 넘어서 들어왔습니다. 어우, 사십 퍼센트 수수료 쿠폰 뭐야? 자, 오늘 뭐가 나올까요? 자, 십억 비피 한번 나와주나요? 꿈에 큰가? 자, 갑니다. 오, 나쁘지 않은데? 십억은 아닌데 일억은 나왔어요. 아, 좋아요. 자, 일단 일억 keeping. 자, 선수팩 가기 전에 일단 낮은 걸로 몸빵 좀 해주고. 아, 이거 금카 한번 떠주면 좋겠다. 꿈이 너무 큰가요? 야, 그래, 칠 카만 떠도 행복하다. 갑니다. 아, 이거 한국 선수가 한번데? 아, 누구야? 아, 이 센터백인데? 아, 은카 나왔으면은 좀 짭짤했을 텐데 아쉽네요. 아, 야, 그래도 뭐 공짜로 준 거 친 거는 많이 좋네요. 나쁘지 않아. 아, 근데 매물이 너무 많은데? 자, 두 개도 한번 다이렉트로 빠르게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뭐가 나올까요? 어, 선수팩 이거는 잘 나오는 편인가 보다. 어, 기본적으로 이게 확률이 높은가 봐요. 깔 때마다 이거 나오네. 자, 일단 일억 가져가고, 자, 선수팩 까기 전에 몸빵을 한번 해줘야죠. 자, 에프씨가 없나? 아, 에프씨가 없네. 자, 다이렉트로 갑니다. 어, 모그 시즌인데? 누구야? 팔카오. 아, 따네. 아, 이게 확률이 높네요. 어, 이거 세 번째까지 이거 까는데 거의 이거 나오네.
얘 이런 족같은.
자, 이번에도 오버롤 낮은 거 몸빵 시키고, 자, 다이렉트로 가겠습니다. 자, 뭐가 나올까요? 자, 아직까지는 은카 나오는 거 못 봤어. 어, 맥시즌 좋아요. 아, 왜 자꾸 선수들이 이런 것만 나와? 오, 은카! 첫 은카 등장. 아, 근데 너무 싸다. 자, 본계에서 뽑았던 게 제일 비싸네. 아, 여기 이억짜리도 있었네. 자, 이게 가장 잘 나오고, 그 다음에 요거, 요거, 이렇게 순인가 본데. 오, 야, 이억 비피 처음 나왔어요. 오, 아, 나오긴 나오네. 자, 일억 비피만 나오는 게 아니었어요, 상자가. 오버롤이 이게 조금 더 높은 것 같아. 아닌가? 똑같은가? 자, 일단 이억. 자, 이번에 몸빵 개방 안 하고 갑니다. 쓰리, 투, 원. 가자! 주공인데? 뭐지? 아이, 브레멘은 좀 아니지 않나?
아, 내 눈! 아, 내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자, 역, 아, 일단 비피는 제일 많이 먹었는데, 아, 선수는 제일 안 좋은 거 먹었어요. 보상 마지막. 자, 아까 요게 떴었는데 선수팩은 완전 똥망했거든요. 자, 이번엔 한번 십억 좀 나와주나요? 자, 욕심이 너무 큰가? 아, 이억 비피 나쁘잖아. 어, 좋아요. 자, 운이 좋다. 자, 이번에 몸빵을 한번 시켜야겠어. 아까 몸빵 안 하고 다이렉트로 갔더니 너무 구데기가 나오네. 자, 송시우 오늘 왜 이렇게 많이 등장해? 자, 가봅니다. 쓰리, 투, 원. 오늘 마지막 카드. 과연 또 주공이야? 아, 주공 별론데. 오, 칠카. 오, 사억 오천. 야, 오늘 나온 그 카드 중에서 강화 등급 제일 높다. 좋습니다. 아, 아주 만족해. 자, 이억 비피에다가 사억짜리 칠카 나왔으니까, 아, 야, 가격 든든합니다.